내 말이 틀려?
아니, 맞아요.
어? 이게 가고 나니까 많이 힘들지? 이게 가려고 하니까.
네.
이게 가, 많이 힘들지 않아? 음, 나이는 어떻게 돼요? 몇 월 며칠? 혹시 어릴 때부터 몸 아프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잔병치레 좋아해요.
잔병치레?
네.
신의 가문이 분명하고, 어? 엄마 쪽으로 들어오는 신명이 되게 많고, 친가 쪽에 들어와야 되는 신명이 많은데, 어디 가서 누가 신받으라 소리 못 들어봤어? 아가야?
저는 두 번 정도 들어봤어요.
두 번 정도?
네.
어, 테스트 같은 건 받아봤고,
아니, 한 번도 안 받아봤어요.
왜 안 받았어? 어떤 사람들이 받지 말래?
지금 받아요.
이렇게 점만 보러 다니고 간만 보러 다니면 뭐 할 건데? 응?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어야 신도 내려오는 거고, 응? 왜 슬퍼요?
네.
어? 아니 왜 울어? 내 말이 틀려?
아니, 맞아요.
어? 이게 가고 나니까 많이 힘들지? 이게 가려고 하니까.
네.
이게 가, 많이 힘들지 않아?
지금 해야 돼요.
남자의 몸으로 신의 길을 간다는 것 자체가 많이 힘든데, 외주 본향에서 많이 들어오고 친주 본향에서 많이 들어와서 우리 자손나비가 어찌 됐건 간에, 응? 아직 테스트를 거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신명이 어떤 분이 어떻게 들어오신다는 것도 아직 잘 알지는 못하기 때문에, 지금 내가 우리 친구한테 내가 이래라 저래라 말은 못해. 하지만은 어찌 됐건 간에 난로 천문 공수 받고서 할머니 할아버지들 입덕 닫고, 응? 입문 한문 받아서 입함 열어갖고 본인이 어, 어, 이 길 오려고 하면은 본인 마음 스스로가 되게 중요하다고 난 생각을 하거든. 쉽게 얘기하면은 신의 길을 오는 것도 물론 중요는 하지만은 인간이 되지 않는 이상 신의 길을 온다라고는 볼 수가 없다 이 말이야, 내 얘기는. 그래서 우리 자손나비는 어찌 됐건 간에 신줄이 구십 퍼센트 정도는 있다 지금. 그렇다고 해서 아직까지는 이것도 저것도 다 해본 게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구십, 십 퍼센트의 가능성이 만약에 없다라고 하면 신의 길을 올 수가 없는 사주.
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얘기를 한번 해봐봐요. 어디를 어디, 어디 갔더니 무슨 얘기를 하던데.
자꾸 신을 받아야 된다고 얘기해서 꿈도 많이 꾼다고 얘기했었거든요.
음, 음. 꿈을 많이 꾼다고 해서 무당이 되는 건 아니지. 음.
받아야 된다고 계속.
근데 몸이 자꾸 아파. 본인 병원에 들락날락거려. 계속 들락날락거리고 들락날락거리고. 엄, 어머니는 몸 안 아파요?
저 어머니가 아파가지고 계속 잠시 다니는 것 같아.
음.
이게 맞나 저게 맞나 확인하는 것 같아.
음, 식구들이 전부 다, 다 신가물이야. 본인 형제가 어떻게 돼요?
누나 두 명이요.
누나 두 명, 누나 둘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이 집은 여자들이 다 난리를 치고 있는 거야 지금. 내 말이 틀리면 틀리다 맞으면 맞다 말해요.
맞아요.
어?
맞아요.
꿈은 본인만 꾸는 게 아니야. 엄마들도 꾸는 거지. 어? 나를 잡고서 실을 잡고서 어?
네.
본인이 정말 내가 이 길을 가야 되겠다, 정말 내가 마음 먹고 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산에 올라가서 한번 두들겨 봐서 어?
네. 네. 네.
진짜 맞는지 안 맞는지 음, 울지 말고 닦어.
네. 네.
산에 올라가서 한번 해보는 방향으로 나가는 게 내가 봤을 땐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부모님한테도 알려야 되고. 어머니하고 같이 점집 갔다 왔어요?
혼자 가기도 하고 같이 가기도 했어요.
어머니는 무슨 말을 들었는데?
어머니가 원래 받아야 된다고.
그게 몇 번 들었는데요.
두 번, 두 번 갔는데 두 번 다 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 엄마는 나이가 있어서 받을 신명은 아니고 내가 봤을 때 우리 친구인데 같은 남자로서 좀 안타깝다. 근데 어찌 됐건 간에 지금 이제 이십일 세기고 시절이 너무 좋은 시절이 됐기 때문에 우리 때 마냥 그렇게 저기 하진 않아.
네.
무당이라고 해서 남한테 손가락질 받는 직업이 아니란 말이야. 잘 한번 나하고 상의해서 한번 가보도록 해보자고요.
네.
음, 기운 내고 용기 내고.
네. 네.
그래요. 고생하셨어요.
알았습니다.
네.